안녕하세요. 지유명차 일광조입니다. 오늘은 윤우군작가차호 그리고 백복성작가차호 한 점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총 4점의 차호가 있는데 모두 다 자니 계열이에요. 자니 계열이지만 한 차호는 완전 까만 느낌의 흑료고 한 차호는 작가의 증서에 의하면 청동유를 입혀서 한 번 더 이렇게 약간 옛날 고대 박물관에 있을 법한 차호로 탈바꿈을 시킨 납표호가 있습니다. 이렇게 총 4점을 준비해 봤는데 모두 모두 차오림이 기가 막히답니다. 그럼 한 점 한 점 다시 소개해 드려 볼게요. 선랑호입니다. 이렇게 약간 동그란 원형 형태의 차호에 그리고 큼지막하고 흐르는 듯한 우아한 손잡이와 그리고 물결치는 이 부리를 우아하게 심어놓은 선랑호의 가장 포인트 되는 장식은 바로 이 흐르는 듯한 섬세하게 흐르는 율동이 흐르는 듯한 요 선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요 선이 앞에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뒤편에도 대비되게 같이 장식을 해놨습니다. 사실 이 선랑호 같은 경우에는 백복성 작가의 아내인 주이견 대사의 시그니처 작품 중 한 작품을 그대로 모방을 해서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의 주이견 대사의 그런 우아하면서도 강단 있는 힘 있는 이런 조형을 그대로 본따와서 기존의 백복성 작가 스타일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어찌되었든 아내분이 먼저 만든 스타일이었으니까요. 그 스타일을 그대로 똑같이 옮겨놨습니다. 실제로 주이견 대사와 백복성 작가는 같이 지금 공작실도 운영하고 있는 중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이싱에서는 부부가 함께 짝을 이뤄서 공방을 운영을 하면서 그 슬하에 제자들을 키우는 시스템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우질 자니라고 증서에 적어 놨는데요. 크기가 240ml, 250ml 정도 되는 꽤 품이 큰 차호입니다. 그래서 제가 받자마자 이 선랑호는 아, 잘 샀다 싶었습니다. 제법 큰 크기에서 오는 이 우아한 선들이 정말 딱 적당하다 부를 만한 크기였거든요. 그래서 원광 자니의 이런 아름다움을 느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자사차호인 것 같습니다. 보면 볼수록 빠져들고 참 우아한 매력이 있어요. 요즘 저의 넘버원 favorite 자사호 납표입니다. 정식 명칭은 청동납표인데요. 이 납표 같은 경우에는 내부를 쫙 보시면 자니예요. 노자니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겉면에 한 번 더 작가가 특수하게 만든 청동유라고 증서에는 적어놨는데요. 아마 녹리의 일종이 아닌가 싶어요. 이 유약 처리를 한 번 더 이렇게 오돌도돌한 옛날 청동기 느낌이 나도록 한 번 더 바른 납표입니다. 납표 같은 경우에는 석표에서 조금 더 납작하게 안정감 있게 눌린 형태를 일컫는데요. 납표는 이렇게 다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맨 바닥에 원석인 노자니가 보이죠. 제가 이 차호는 요즘에 너무 차를 잘 우리고 일을 너무 잘해서 특히 맹송노산차 시음할 때 이 차호에다가 우려서 손님들께 드리거든요. 그러면은 차가 정말 끊임없이 끊기지 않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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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그래서 차 맛에 엑기스를 잘 뽑고 정말 끝도 없이 차를 잘 우려내는구나 하면서 기특해 하면서 손이 자주 가는 차호예요. 그리고 요런 디테일한 장식들이 꼭 이렇게 유물 같죠. 그래서 청동기 시대에 유물 같은 느낌을 주는 요 장식들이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디테일이 살아있고 잘 만든 차호인데요. 또 한 가지 이 차호가 또 주목받는 이유가 찻자리에 올려서 이렇게 차를 우리면 끊임없는 이야기들을 생산을 하는 차호예요. 어떤 분들은 이 차호가 워낙에 생김새가 독특하니까 독두꺼비 같다 이렇게 하시는 <laughs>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그놈 참 차를 잘 우리게 생겼다. 진짜 열전도율 높게 생겼다. 차를 잘 쪄줄 것 같은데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꼭 코끼리 같은 요런 되게 상서로운 아마 옛날 상상 동물 해태같이 있고 그런 동물을 길한 동물을 이렇게 장식을 해놓은 걸 거예요. 이렇게 장식이 양옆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는 한 번 더 보여드리지만 이렇게 오래 묵은 노자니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써보면은 요 끝에 이렇게 잡아보잖아요. 굉장히 뜨거운 편이에요. 열 전도율이 실제로도 높고 그래서 노산차를 우렸을 때 차를 조금 더 몇 탕 더 우려내고 진가를, 엑기스를 잘 뽑는 진가를 드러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그래도 많이 썼다고 해도 아직까지 한 5번 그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요. 질이 들면 들수록 더 벤지르르해지면서 뭔가 이제 유물스러운 느낌? 조금 더 귀한 그런 벤지르르한 느낌이 들면서 더 예뻐질 차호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차호 같은 경우에는 중점적으로 조금 더 예뻐해 볼 생각인데요. 실물을 와서 보시고 차우림도 한번 보셨으면 하는 제일 첫 번째 추천을 해드리는 차호 청동납표였습니다. 윤우군작가가 만든 화호월원호입니다. 화호월원, 꽃이 활짝 피고 달은 둥글다 라는 뜻인데요. 원만하여 결함이 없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주로 신혼을 축복하는 데 쓰이는 말이라고 하네요. 이 화호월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제가 처음에 이 인보이스만 보고 차호 주문을 넣을 때는 모든 게 완벽한 복어같이 땡그란 서시호인 줄 알고 주문을 넣었었는데요. 딱 도착을 해서 차호를 쓱 꺼내보니까 이렇게 납작 눌린 호떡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형태의 차호를 정말 처음 봐서 처음에는 굉장히 낯설었었는데 은근히 많은 분들이 이 차호에 주목을 해주시고 정말 조형이 독특하면서 그리고 귀한 느낌을 주는 차호라고 칭찬을 많이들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차호의 또 한 가지 매력은 이렇게 뚜껑을 어떻게 돌려도 이 매화 몸선에 있는 매화 가지와 다 짝을 이루는 디테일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색감이 저조청이 되게 차분한 브라운 톤의 그 매화꽃이 붉은색 그리고 약간은 개나리색 요 세 개 조합이 상당히 좋죠. 그리고 크기가 좀 제법 큰 편이에요. 한 260ml 그 정도 되는데요. 생각보다 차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독특하죠. 손잡이 굉장히 널찍하고 부리도 생각보다 적당하게 빼쪽 나와서 출수가 좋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한 가지 미술사 하시는 큐레이터 분한테 들은 이야기가 예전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는 궁중에서 이렇게 술 주전자를 보관의 편리함을 위해서 이렇게 형태를 만들었다고 해요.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일자로 세워서 보관하기가 용이했겠죠? 그래서 형태를 이렇게 고안을 해서 착착착 옆으로 이렇게 나란히 세워서 보관을 실제로 했었다고 합니다. 작가가 아마 조선시대의 그 술 주전자 모양을 알지는 못했겠지만 아마 중국에서도 예전 박물관에서 이런 형태의 주전자를 보고 그대로 착안을 해서 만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조상의 지혜까지 함께 담긴 차호랍니다. 상당히 독특해요. 윤우군작가의 한고호입니다. 이렇게 북 형태를 보통은 한고호라고 일컫는데요. 방고호에서 조금 더 형태가 동글동글하고 높으면서 이 뚜껑은 또 플랫한 형태를 보통은 일컫습니다. 그리고 이런 형태에서 보통은 그 북의 징을 표현을 해서 태극고라고 일컫는 차호들도 제법 있는 것 같아요. 이 한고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게 디테일이 상당히 좋습니다. 디테일들 보면은 이 매화꽃과 그리고 이 나뭇가지가 상당히 힘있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위에는 아마 매화가 겨울 중에서도 피는 꽃이라서 눈꽃송이를 표현한 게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손잡이 밑에 한 번 더 장식인 링을 달아놨습니다. 요게 깨알 디테일인데 사실 쓰는 분 입장에서는 이 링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걸기적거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거는 하나의 취향 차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찌되었든 작가가 한 번 더 꼼꼼하게 신경을 써서 만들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윤우군 작가 차호를 제가 받아들고 든 생각이, 이분이 1970년생이시거든요. 그리고 직급도 고급공예미술사고, 그리고 따님도 이미 다 키워서 시집까지 보내셨다고 해요. 그래서 작가로서의 어느 정도 이룰 것도 다 이루고, 그리고 자식도 다 키우고 굉장히 모든 걸 이룬 유유자적하게 사시는 분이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작품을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크게 욕심이 없는 것 같으면서도 또 기발한 장치들을 시도하는 걸 좋아하는 작가님이신 것 같더라고요. 이런 디테일만 봐도 그렇고요. 아까 앞에 소개해드렸던 두 차호도 상당히 독특했죠. 납표도 한 번 더 그렇게 청동 유물 느낌이 나게끔 라드유 느낌으로 이제 오돌도돌하게 스펀지로 이렇게 점묘법으로 착착착착 찡끈 듯이 그렇게 좀 손이 공임이 많이 들어가는 재밌는 작업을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앞에 화호월원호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인 땡그란 차호가 아니잖아요. 약간은 납작 눌린 듯한 그 형태를 구현하기 위해서 또 공임을 많이 들이셨을 텐데, 이렇게 차호 하나에도 정성과 그리고 뭔가 조금 더 재밌는 거리들을 만드는 작가의 시그니처들이 곳곳에 녹아 있어서 저는 참 좋더라고요. 일반적이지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뚜껑 부분도 요 붉은 칠을 한 요 부분이 제일 호불호가 많이 나뉘더라고요. 근데 실물로 보면은 생각보다는 많이 과하지 않고 조화롭습니다. 그리고 내부 마감 깔끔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차호가 240ml 정도 되는데 일창고흑니예요. 이 차호가 원래는 양질의 자니를 이렇게 아마 환원 소성을 해서 고흑니로 만들었을 텐데요. 일창이라고 한다면 제일 처음 황룡산 원광을 파냈을 때 그 일창을 의미를 하고요. 이 일창고흑니 같은 경우에는 차의 맛들을 조금 더 맑게 내주는 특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 차호도 열 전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마도 한번 이 자니를 구워진 상태에서 환원소성을 하면서 영향이 끼쳤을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조금은 이런 독특하면서 시선을 잡는 듯한 매화 이런 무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와서 보실 만한 가치가 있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작품성이 느껴지는 작가의 차호 4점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렇게 작품성이 뛰어난 작가 작품을 제 손으로 직접 만져보고 사용해보고 그리고 이렇게 자신있게 권해드릴 수 있음에 참 보람을 느끼고 감사합니다. 특히 제가 추천을 해드렸던 윤우군작가 차호는요, 작가의 직급과 그리고 공인비 대비 이번에 가격이 상당히 좋게 수입이 되었고, 그리고 실제로 차를 우려보면 미료가 정말 좋다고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으니 실제로 매장에 방문을 하셔서 구경도 하시고 작품 감상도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는 이번에 새로 들어온 87년 백칭금년이라는 노산차가 있는데요. 백칭금년과 춘첨아차 그리고 맹송노산차 세 가지 산차 소개와 비교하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